동생이 제 짐을 가져다 주러 온대요. 근데 오늘 시간이 점심때여서 밥 먹고 갈 거냐고 물어봤더니 주변 먹는 데서 밥도 좀 하고 청소를 좀, 그래봤자 그냥 청소라기보다 정리정돈? 지금 살짝 어저분해서 이제 얘도 손님이야. 볶음밥 해먹으려고 그랬는데 얘 온다 그래서 햄을 넣어줘야지. <laughs> 나름 손님 대접은 햄을 넣어주는 거. 원래는 브로콜리랑 양파만 넣고 볶음밥을 하려고 했었는데, 그치만 스팸은 안 돼. 비싸. <laughs> 빨리 갔다 와야겠어, 햄 사러. <gasps> 이렇게 비쌌어? 와우.
그러니까 여기서 1시간 걸리니까 누나한테 아까 1시 반에 갈 거라고 하면 그거.
다 여기서 안 먹으면 혼자 알아서 먹으려고 그랬는데.
아, 나 김밥 먹으려고 했지.
김밥? 그게 더 맛있었을 것 같은데.
대충 대충
아, 그러고 보니까 나 쟤 밥 해준 적 없는데. 아, 이거는 <laughs> 또 엄마 그 아니, 맛있는데.
이거 맛없어?
요즘 술 안 먹고 있다고. 근데 주면 또 먹잖아. 아, 그래도 아직은 내가.
왜?
아, 나 아직도 안 나왔어.
누나 오성 많잖아. 에픽에서.
에픽에서 우상 하나밖에 없어.
새우 바닐라 진짜 안 나온다.
진짜 짜증나. 제가 또 이제 뭘 사가지고 언박싱을 해보려고요. 이게 뭐냐면 독서대예요, 독서대. 근데 일반적인 독서대는 좀 낮잖아요. 그래서 목이 어깨가 아파. 계속 하다 보다 보면 높이가 조절되는 그런 독서대를 샀어요. 포장이 이렇게 뽀뽀하게 하나씩 놓고 조립을 해야 합니다. 이게 독서대 판이에요. 자, 바닥판 위에 기둥 위에 손잡이 너트가 바깥쪽으로 향하도록 기둥 위에 돌려서 놔. 뒤집어서 이렇게 조립이 돼야 되는데, 짠. 자이체 이렇게 요 정도? 이거는 높이 조절하는 거예요. 이렇게. 저는 지금 딱 요 높이가 좋네요. 짠! 좀 더 낮춰. 요 정도만 해도 되겠다. 오호, 좋아요. 좋아요. 아침을 먹을 거예요. 샹달프 미니잼. 일단 우선은 여기가 되게 무화과잼이 유명해. 그래서 무화과잼부터 먹을 거예요. 예. 짠. 와, 이거 되게 향긋하네. 그 다음 무슨 잼 먹어보지? 안 먹어본 거. 블랙체리. 선지 같기도 하다. 진짜 선지 같아. 체리 껍질이 보여. 그냥 다 예측할 수 있는 맛이라서 뭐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어. 또 마스카포네 치즈. 이게 금귤이래요. 컴쿠앗? 컴쿠앗? 이렇게 읽나? 헉! 다 흐른다. 얘는 되게 묽다. 상큼해. 그냥 귤인데. 이건 내 취향 아니다. 일단 오늘의 시식은 여기까지. 나머지는 바질 페스토랑 마스카포네로 먹고 끝낼 거야. 원래 아침에 눈 뜨면 커피부터 마셨는데 여기 커피를 밥 먹고 마셔야겠어. 속이 쓰려 죽겠어 요즘에. 마시멜로우. 얘를 벌써 죽고 있어. 좀 식혀. 한 2분 정도 지난 것 같은데 다시 끄면 이렇게 달고나처럼 돼.
와, 이번엔 5개 넣었는데 예뻐. 뭔가 거북이 등딱지 같기도 하고. <laughs> 냉장고 고고 고고. 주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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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렁.